어, 이제 원피스는 같은 원피스를 입고요. 샤 스커트를 블랙으로 바꿔 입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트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두 개만 입어도 되게 살랑살랑하고요. 요 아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니트 조끼를 하나 더 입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즈는 이렇게 뭐 관계가 없을 것 같고요. 디자인은 좀 특이한데 뒤에는 이렇게 여기 셔링을 잡아가지고 여기를 잡아놔서 여기가 살짝 붙어요. 그러면서 뒤에가 훌이 이렇게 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어, 약간 와인톤인데 조금 무난하게, 그리고 여기 이제 하얗게 보이잖아요. 그래도 약간 덮어주면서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그냥 요 살도 좀 가려주고, 또 다른 원피스에 입으셔도 좋아요. 이런 상품은. 그러니까 아래 위로 그냥 약간 우리 원가 바지하고 그냥 티하고 이렇게 입고 입으셔도 괜찮고요. 너무 좁은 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우리 그 바지는 이제 너무 붙는 바지니까 이런 거하고 좀 안 어울리고, 약간 풍성한 옷 같으면 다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뒷, 뒷느낌이고요. 그리고 앞이에요. 이게 편하게 이제 약간 와인톤이고 그냥 어, 봄에도 입을 수 있어요. 이 상품은 겨울에도 위에다 입는 거고, 그냥 이거 덧 입는 거라서 계절에 별 관계없이 봄, 여름, 가, 아니 봄, 가을, 겨울을 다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